안녕하세요. 이십 세기 청년티비 최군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 가을 겨울 캠핑용품이 나왔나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코스트코 물품이 오후에 오면 많이 빠져서 없을 때가 많은데 그래도 있는 물품, 캠핑용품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일 팬히터고요. 연료탱크 구 리터짜리고 온도 설정 기능이 십이 도에서 삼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세 시간 소화 버튼이 있어서 세 시간 작동 후에 작동 정지 기능이 있고요. 차일드 락 장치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네, 코베아 카본 히터고요.
정말 가벼울, 오, 진짜 가볍다.
어, 가벼워? 근데 칠백 와트잖아.
음. 근데 이게 완전 최고 하이로 했을 때 칠백 와트일 것 같아.
아,
로우 정도로 쓰면 칠백 와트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요즘은 캠핑장이 살짝 육백 와트 넘어도 작동이 되더라고.
어, 음, 어,
근데 너무 가벼워.
어.
진짜 캠핑용.
좌우 회전도 되네.
회전?
어, 어,
어, 회전이 백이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아, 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내가 사고 싶다.
아, 신일 리플렉터 히터고요. 열판이 수동 슬라이드 회전이 가능하고요.
오!
아, 좌우 자동 회전도 가능합니다. 가격은 십삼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캠핑 반합 세트이고요. 사이즈는 이 점 사 리터, 지금 할인 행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이 보면 이런 포트, 그리고 둑 덮개, 그리고 시에라 컵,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제 뭐 트레이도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동 시에는 이렇게 안에 이걸 안에 담고 접어서 파우치에 같이 담아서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파우치.
가격은 이만 삼천구백구십 원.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에넬코첸 캠핑용기 식기 세트고요. 총 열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두 개, 좀 약간 작은 사이즈 네 개, 그리고 시에라 컵 네 개가 들어있고요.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지금 할인 행사하고 있어요.
우와, 스테인리스 삼백사야.
어, 삼백사면 좋은 건가?
음, 괜찮지?
음.
식기용으로.
야외용 캠핑 담요고요. 이백에 백사십오 사이즈입니다. 어, 겉감과 안감이 폴리에스테르인데 지금 안쪽에 이렇게 약간 좀 털 재질이 있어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좀 받을 수 있고요. 여기 사진 보시는 것처럼 약간 바-, 야외에서 바닥에 깔아서 사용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코베아 릴렉스 롱 체어고요. 지금 저희가 흔하게 많이 쓰는 릴렉스 체어입니다. 그래도 뭐 수납하고 들고 다니기에 좀 아주 기본형으로 좀 많이 쓰는데, 예, 지금 보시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프레임이 상당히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너무 부드러워.
중량이 삼 점 사 킬로그램, 내하중이 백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니까 쓰실 때 좀 편할 것 같아요.
어우, 가벼워.
인텍스 에어베드고요. 사이즈가 백오십이에 이백삼, 그리고 높이가 사십육 센티미터짜리 에어베드입니다. 어, 내장형 전기 에어펌프가 돼, 설치가 돼 있어서, 어, 약 한 삼 분 삼십 초면 설치가 가능한 아주 간편한 에어베드고요. 수납 케이스도 포함되어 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이동할 때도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허용 무게가 백, 이백칠십삼 킬로그램까지 가능해요. 전체적인 그 모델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재질이, 겉에 재질이 좀 상당히 부드럽고 좀 튼튼한 편입니다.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코베아 캠핑용 패브릭 매트고요. 사이즈가 백육십에 이백 사이즈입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가방도 있어서 이동할 때 편리할 것 같습니다. 코베아 헤스티아 토치고요. 그 아답터 원터치 결합 방식으로 해서 불을 붙인 후에 아답터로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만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색상은 블랙, 크림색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림색?
지라프 가스 바베큐 그릴 대형이고요. 사이즈가 사백삼십, 사백팔십에 삼백십 사이즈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스 버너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런 전골팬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를 같이 위에다 걸쳐서 버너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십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파티라이트고요. 전등 길이가 십오 미터, 그리고 소켓이 이십 개짜리입니다. 보시면 이 박스는 주황색이고 여기 전구색도 같이 구-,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네, 파티라이트가 하나 더 있고요. 태양열로 전력을 공급할 수 하기 때문에 별도의 전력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파티라이트입니다. 길이가 십 미터, 그리고 전구 개수가 열다섯 개짜리 라고 보시면 되고요. 태양열로 전력을 공급하기 때문에 좀 더 야외에 설치를 하게 된다면 좀 관리를 할 때 좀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사만 이천사백구십 원. 휴대용 메모리폼 베개이고요.
상당히 가벼워서 캠핑이나 여행용으로 사용이 좀 할 때 좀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치에 담으면 사이즈가 상당히 작습니다. 가격은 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네, 보이로 전기요 이 인용이고요.
예, 예, 얘가 이 사이즈가 백사십에 백오십.
네, 사이즈가 <laughs>
예.
그리고 육 단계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아, 타이머 설정도 사 단계까지 가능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예, 예, 예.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리모컨이 있어서 양쪽에 각각 온도를 설정해서 취침을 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가격은 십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보이로 전기요 일 인용이고요. 사이즈가 백오십에 팔십. 어, 캠핑이나 아니면 야외 활동할 때 야침 위에다가 깔기 좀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네, 휴대용 손난로 두 개 한 세트짜리고요. 보조 배터리 겸용으로 사용 가능한 손난로입니다. 어, 삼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씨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어, 손난로 사용 시간은 약 삼에서 여덟 시간 가능합니다. 그 제품 충전 시간이 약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뭐 환경에 따라서 약간 다르겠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손에 딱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입니다. 대용량 핫팩이고요. 백오십 그램짜리가 삼십 개 들어있어요. 어, 평균 온도 한 오십삼 도에서 열여덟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은 만 이천구백구십 원입니다. 포켓용 핫팩이고요. 어, 백 그램짜리 오십 개가 들어있는 핫팩입니다. 가격은 만 칠천사백구십 원입니다. 팀버리지 롤링 블랙 테이블이고요. 사이즈가 백십에 육십구, 높이는 사십오에서 칠십 센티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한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보관 가방이 있어서 휴대하기가 좀 편할 것 같고요. 가격은 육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케이스케이드 packable high back chair고요. 무게가 일 점 육오 킬로그램이고 사이즈가 접었을 때 십이 점 팔, 사십팔 점 삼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가볍고 목도 받쳐줘서 좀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요. 옆에 음료수도 꽂아서 활용할 수 있는 포켓도 있어요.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